안녕하세요. 오늘도 꿈꾸는 시니어 오꿈씨입니다. 저는 유튜브 활동을요, 아, 작년부터 했었는데 너무 방대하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요, 어, 지금은 조금 쉬는 상태에 있어요. 뭘 해야 좋을지 아직 지금 마음의 결정을, 주제를 정확하게 못 잡았답니다. 제가 오꿈씨라는 거는 오늘도 꿈꾸는 시니어. 저는 항상 꿈을 꾸고 있어요. 여러 가지로. 제가 현재 하고 있는 거는 모델 활동이고요. 그 다음에 쇼호스트 쪽으로 해서 지금 쿠팡 크리에이터입니다. 그래서 내일 모레 저녁에도 찍찍이 청소하는 슬리퍼를 가지고 또 방송하기로 되어 있고요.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방송 촬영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기회가 되어서 수업을 받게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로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. 아, 제가 어떤 식으로 해 나가야 될지 또 그런 쪽으로 많이 지금 생각을 깊이 깊이 하고 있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제가 아, 조금 전까지요, 이 오십 플러스에 커뮤니티 신청서를 냈거든요. 그거는 제가 이제 기타 동호회를 하고 있어요. 기타 좋다. 근데 다섯 명이 하는데 연, 연습실 확보하는 게 어렵더라고요. 근데 우연치 않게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커뮤니티를 조성을 하면요, 여러 가지 기회를 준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까지 신청서를 열심히 작성을 하고 전송을 딱 누르고 지금 왔습니다. 네, 많이 기대가 되고요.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